자, 이거는 A에서 C를 지나지 않고, 근데 지나지 않고라고 말을 하면은 헷갈리니까 그냥 이렇게 전체 경우에서 뭘 빼냐면 C를 지나는 거. 그지? 전체 경우는 그냥 111 하면 되잖아, 그지? 그러면 2, 3, 4, 3, 6, 10, 그 다음에 40, 20, 그 다음에 55, 35, 35가지가 전체야. 근데 여기서 자, C를 지난다는 건 어떻게 보면 되냐면 우리가 박스를 요렇게만 살려놓으면 돼. A, C, 그 다음에 C에서 B로 가는 거. 됐나? 그러면은 그냥 점이 A가 있고 여기 C가 있고 그 다음에 B가 있는데 A에서 C로 가는 게 1, 1, 1, 2, 3. 이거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돼. 이 경우가 어쨌든 세 가지밖에 없다는 말이야. 됐나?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시작해. 1, 1, 1, 1. 그러면 2, 3, 4잖아. 여기서 1로 가는 게 몇 가지 있냐면 네 가지가 있는 거야. 그러면은 얘가 어차피 A에서 C 갔다가 C에서 B 바로 가야 되니까 연속적으로 일어나는 거니까 곱사건이잖아. 그지? A에서 C를 지나서 가는 경우는 12가지니까 얘를 제외시키면 23가지 나오겠다. 그지?